되겠습니다. 이호정, 함준우, 스펠맨, 한승희, 박형철 선수가 먼저 나옵니다.
네.
원정팀 서울 에스케이 나이츠의 라인업도 짚어드리죠. 김선형, 안영준 모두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tip-off와 함께 두 팀의 경기 시작. 다시 외곽 박형철 건네주고 골밑 득점 성공.
네.
김선형 반대편 크게 열어줍니다. 와이드 오픈 안영준 석점. Shot clock 삼 초, 이 초, 킥 아웃. 시간이 없어요. 어렵게 던져봅니다.
네.
들어갑니다. 육 대 오 스펠맨 직접 던져요. 쓰리 포인트.
어우.
수비 성공. 한 번에 길게 열려 있습니다. 김선형, 어, 안 들어갔어요.
네.
하지만 안영준이 팔로우 스펠맨이 맡고 있습니다. 안영준 라인 안쪽 들어와서 올라갑니다. <laughs> 예, 띄워 보내줍니다. 한승희 스펠맨 인사이드 two-hand 덩크.
네. 설민 선수가 그 수비할 때 타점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원희 선수가 어, 훅슛도 굉장히 빨리 던지고 있습니다.
네, 스펠맨 딥 쓰리 들어갑니다.
어우. 야.
공간을 찾고 있는 최준용 건네줍니다. 원희 쪽인데 파울.
어우.
어?
을 해야 되겠죠.
최준용 최준용 힘으로 이겨내봅니다. 인사이드 최준용 득점!
최준용 선수. 자, 네, 더블팀 가네요.
안쪽 뛰어보내줍니다. 야, 수비 성공.
네, 성공이에요.
케이지씨 전성현이 가볍게 올라갑니다.
네.
반대편 크게 열어주는데요. 김선형 다시 한번 스틸. 하지만 잡아내보는 김선형 석점!
어우.
허일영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전성현, 자, 타이트한 수비. 이현석 안쪽 넣어줍니다. 오세근 득점!
아.
Post up 시도 바운드 패스 외곽 허일영 먼 거리 석점!
네.
원희가 붙어있습니다. 스펠맨 바운드 패스 이번에 오세근 득점! top에서 먼로 안쪽 넣어줍니다. 전성현 멋진 득점! 상대 반칙!
네.
자, 자유투까지 넣었던 전성현 이십육 대 이십삼. 도동동작. 스틸 성공! 이현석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세근 선택 가볍게 띄워놓습니다.
네.
최원영 오픈 찬스 석점 짧았습니다.
아우, 안 들어갔어요. 네.
인사이드 허일영 득점.
허일영 선수. 네.
자, 빠르게 넘어서요. 함준우 열려있습니다. 득점!
네. 어우, 네.
빠른 득점. 공격 전성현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먼 거리 던져봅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양팀의 이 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로 선택 바로 건네줍니다.
어우.
오세근 멋진 득점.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에스케이는 빠른 공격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시간적으로 여유를 안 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오세근 석점 던져봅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오세근입니다. 선영 올라갑니다. 스텝 밟고 reverse layup 득점 김선형. 전성현 이동하면서 던져봅니다.
어우.
석점! 돌립니다. 왼쪽 코너 지역 다시 변준형 먼 거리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어우. 네. 어우, 삼 점 슛이 열 개 던져서 여섯 개 들어갔어요. 그리고 육십 퍼센트.
인사이드 원희 득점.
네. 자, 원희 선수가 높이가 있어요.
김선형 오, 굴절됐어요.
어우. 안영준 선수를 줬는데 최준용 선수 얼굴 맞았어요.
한 번에 길게 넘어왔고 스펠맨 슬램!
네. 와우!
자, 빠르게 넘어온 안영준 득점 만듭니다.
어, 그렇죠.
이현승이 빠르게 건네주고 최준용 페이크 이후에 득점 만듭니다.
야, 최준용.
줘야죠.
네. 어우.
먼 거리 석점 들어갑니다.
<laughs>
오른쪽 사십오 도 지역 바운드 패스 스펠맨 스틸. 한 명 제치고 또 제치고 스펠맨 가볍게 올라갑니다.
어우, 네.
스펠맨 빠르게 넘어오는 케이지씨 인사이드 득점 문성곤.
네.
자, 안영준이 열려있는데 와이드 오픈 석점으로 문성영.
그렇죠.
스크린 받고 이동합니다. 변준형 직접 미드레인지 점퍼 선택 뱅크 샷 득점.
네.
스펠맨 이겨내면서 인사이드 one-hand slam.
아우! <laughs> 야.
어.
저것도 서전트 점프로 그냥 올라오는데요.
예.
와. 그리고 또 문성곤 선수도 워낙 또 수비 잘하니까요.
그렇죠. 최준용 직접 올라가 봅니다.
네.
최준용의 리바운드. 자, 수비하는 과정에서 이호정 선수의 파울입니다. 공격 리바운드 안영준 오픈 찬스. 석점!
야, 야, 안영준.
이 초, 일 초 스틸 최준용 그리고 먼 거리 던져봅니다.
어, 지금 오펜스가 둘 팀 다 잘.
공격입니다. 전성현 두 명 속여냈습니다. 전성현 킥 아웃 변준형 와이드 오픈 석점!
어우, 네.
스펠맨에게 바운드 패스 오세근 post up 시도 한손슛 들어갑니다.
어, 네.
최준용 원희 선택 인사이드 힘으로 이겨내봅니다. 원희의 득점.
네.
자, 전성현 패스 선택 하지만 열리지 않았습니다. 원희 floater 득점.
네.
원희가 붙어있습니다.
네.
스펠맨 직접 올라갑니다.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아우.
깨끗합니다. 빠르게 올라가는 케이지씨 이번에 변준형 변준형 변준형
와우. 네.
오세근 선택 다시 변준형 문성곤 안쪽 넣어줍니다. 페이크 동작 이후에 오세근 또 한 번 훅이고 인사이드 득점!
네. 어우. 어우, 들어갔어요. 네. 다소.
김선형 막혔어요. 수비 성공 케이지씨. 이번에 문성곤이 건네주고 오세근 득점!
네. 자, 문성곤 빨리 안 들어가고 있어요.
전성현 catch and shot 들어갑니다.
어우, 네.
바운드 패스 안쪽 넣어줍니다.
그렇죠. 네, 이거 자, 포지.
윌리엄스 인사이드 득점. 허일영 아 스틸이에요.
어, 네.
스틸 완전히 열려있습니다. 먼로 앞에 아무도 없어요. 먼로 가볍게 띄워놓습니다.
케이지씨가 이 실점을 많이 한다고 그러니까, 네, 수비하고, 네.
윌리엄스 석점! 가로채기 성공했어요. 에스케이 먼 거리 던져봅니다.
안 들어갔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에스케이도 저력이 있기 때문에 칠십일 안쪽 넣어줍니다. 최준용 두 명 사이 이겨내면서 득점 만듭니다.
네.
오른쪽 사십오 도 지역 전성현 안쪽 넣어줬어요.
어우.
문성곤 열려있어요.
<laughs>
쪽에 함준우, 박형철, 스펠맨, 스펠맨 이 초, 일 초 스펠맨!
네.
할까? 네, 좀 그렇죠.
워니 워니 득점.
네.
던져봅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최준용. 최준용 최준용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득점.
네. 자, 최준용 선수가 저렇게 유로 스텝을
오재현, 최준용 먼 거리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어우, 네.
패스 이어졌습니다. 최준용 붙여놨어요. 득점.
어우!
최준용 속도 높여요. 건네주고 워니 floater 득점.
네.
수비 성공 서울 에스케이. 김선형이 빠르게 림 어택 안 들어갔고 인사이드 안영준이 마무리합니다.
네.
변준형, 오재현 이겨냈습니다. 변준형 킥 아웃 패스 스틸 오재현 속도를 높입니다.
어우!
오재현 올려놓는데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
얘 계속 쓸 거예요?
최준용 코너 선택 오재현 라인 확인하고 던져봅니다.
어우, 예.
들어갑니다.
그렇죠?
오세근 페이크 이후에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오세근 득점.
네. 역시 오세근 선수
김선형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들어가나요?
안 들어갔어요.
아, 또 안 들어갔어요. 지금 육 점 차인데요.
그렇죠.
네.
예. 전성현 건네주고 먼로 득점.
야.
돌고 다 나오고 여기 찔러주고.
작전 타임 이후에 에스케이 공격입니다. 아하, 패스미스.
아, 네.
잘 봤어요. 함준우 석점 시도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최준용. 자, 빠르게 올라가는 최준용이에요. 최준용이 직접 올려봅니다.
네.
림 통과. 초 일 초 이렇게 두 팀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백사 대 구십구, 긴 연패의 터널에서 빠져나오는 안양 케이지씨입니다.
네, 케이지씨는
Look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Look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